다음 확장팩인 최후의 형체는 색다른 것과 여러가지 독특한 것이 추가됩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것들이 추가되고 변경되는지 한번 이야기해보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번째는 어둠과 빛의 사가라는 커다란 테마가 끝이 납니다. 스토리상으로는 섀도우킵부터 지금까지 스토리의 주축이었던 어둠이라는 진영과 빛이라는 진영의 전투를 마무리할 커다란 이야기가 끝이 나는 만큼 목격자를 처치하면서 스토리를 마무리하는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진 스타워즈의 루크 스카이워커 사가가 끝나는 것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최후의 형체 캠페인은 여행자 내부에 들어가서 활약하게 됩니다. 거진 10년의 기간 동안 가졌던 궁금증, 저 구체 안에는 뭐가 있지? 라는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목적지인 창백한 심장이 추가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름이 창백한 심장이야? 이 창백한 심장은 여행자 내부로 통하는 포탈로 들어가 옛날 데스티니 1에서 볼 수 있었던 지형이 변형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스티니 1을 했던 사람들에게는 팬 서비스가 될 것이고 안 해봤던 사람들은 새로운 경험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맵 말고 목격자의 탑이라던가 각종 뒤틀리고 괴상망측한 장소들도 즐비해 있습니다. 목격자가 창백한 심장에 진입하면서 온갖 요상한 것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번지 아트팀이 보여줄 수 있는 데스티니에서 가장 요상한 맵은 어떨까? 라는 의문을 확실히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최후의 형체 캠페인은 번지가 시도해온 캠페인과는 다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캠페인을 진행하면 딴 길로 새지 않습니다. 활동을 열어서 관련된 컨텐츠를 클리어해야 전진할 수 있었던 다른 캠페인과는 다른 방식이죠. 예시로 공개 이벤트를 해야 하거나 아니면은 정찰 임무를 시키는 것이 없다라는 소리죠. 창백한 심장을 통해서 목격자의 탑으로 향해 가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 천국에서 지옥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한 캠페인의 컨셉은 지옥의 묵시록과 반지의 제왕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오래 하신 분들은 기뻐하실 내용으로 케이드6가 다른 형태로 복귀해 캠페인에서 여러가지 임무를 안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캠페인을 완료해야 창백한 심장의 모든 지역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개방돼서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게 되죠. 번지는 창백한 심장을 탐험할 땐 어떠한 목적지에서도 볼 수 없던 독특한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예로 여러분들이 비밀을 발견하면 주변 환경에 영향을 줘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최후의 형체 레이드 같은 경우 지금까지와의 레이드하고는 다릅니다. 레이드의 목적이 엄연하게 다르죠. 최근 순으로 이야기해보면은 빛의 추락인 악몽의 뿌리는 여행자의 빔으로 부활한 네자락을 다시 처치해야 하는 것이고, 마녀 여왕 신봉자의 서약 같은 경우 마녀 여왕 사건을 완료해 사바툰이 사망하면서 봉인되어 있었던 룰크를 처치하는 식으로 엄연하게 캠페인 스토리 이후를 다루게 됩니다. 하지만 최후의 형체는 캠페인과 직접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레이드의 최종 보스가 목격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캠페인은 목격자를 잡으러 가는 과정이고 목격자와의 진정한 대결은 레이드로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레이드를 안 하는 사람들은 뭐가 되냐라고 할 수 있는데 번지는 레이드가 아니라 해도 목격자의 결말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된 내용은 정확하게 공개가 안 됐지만 말이죠. 여섯 번째는 새로운 디럭스 던전 2개가 추가됩니다. 이 디럭스 던전 같은 경우 Deluxe Edition, Collector's Edition을 구매한 사람들만 플레이할 수 있고 이 두 개를 구매하지 않고 일반 버전을 구매한 사람들은 향후 디럭스 던전 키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디럭스 업그레이드를 따로 구매해서 획득할 수 있죠. 일곱 번째로는 최후의 형체에선 새로운 적군이 추가됩니다. 바로 예속자라고 하는 박해자와 비슷하지만 다른 컨셉의 적이죠. 예속자는 시공이나 초월 중 하나를 사용해서 플레이어들을 구속시키거나 얼리면서 방해하는 적입니다. 시공 예속자 같은 경우 주변에 이렇게 노란색의 구체가 있는데 번지는 이것을 피라미드 친구라고 부르는데 이것이 여러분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놀랍게도 시공 예속자 주변에 있는 잡몹들도 이러한 구체가 있는 것을 보면은 상당히 피곤한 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초월 예속자 같은 경우 강력한 투사체를 사격해 여러분들을 묶고 부숴버릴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전부 밝혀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뭔가 있을 수 있죠. 여덟 번째로 빛 하위 직업에 새로운 궁극기와 상이 추가됩니다. 타이탄의 공허 궁극기, 황혼의 병기, 헌터의 전기 궁극기, 폭풍 칼날, 워록의 태양 궁극기, 불길의 노래가 바로 그것이죠. 타이탄의 황혼의 병기 같은 경우 큼지막한 도끼 3개를 던지며 이 도끼가 땅에 박히면 주변을 한번 끌어들이고 폭발해 추가 데미지를 주고 아군들이 들고 다닐 수 있는 오브젝트가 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좀 더 다채로운 플레이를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상 같은 경우 정면을 보호해주는 보호막을 생성해 전진할 수 있고 적의 공격을 보호막으로 막을 뿐더러 충격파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막은 데미지에 비례해서 에너지가 쌓이고 이 에너지를 방출해 광역 데미지를 넣을 수 있죠. 헌터의 폭풍 칼날 같은 경우 적에게 단도를 던지고 단도 근처로 순간 이동해서 주변을 휩쓸어 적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총 3번 던져서 이동할 수 있으며 치고 빠지는 플레이와 아예 악으로 깡으로 들어가서 동기어진하는 전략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할 수 있을 겁니다. 새로운 상으로는 공중에서 회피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것을 사용하면 전기 지팡이를 위로 휘둘러 추가 도약을 하고 자신의 아래에 있는 아군에게는 증폭 버프를 제공해주고 적들 같은 경우 데미지를 받습니다. 만약 점프를 한 번 더 할 수 있는 것과 섞는다면 총 4번을 점프할 수 있으며 어퍼컷 상인 폭풍 공격하고도 연계가 가능합니다. 워록 불길의 노래 같은 경우 수류탄, 근접 능력의 회복 속도와 투사체 수가 뻥튀기 되고 수류탄 능력은 새로운 능력으로 바뀌어 적들을 추적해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군의 태양 무기에 버프를 줘서 아군이 사격하는 태양 무기에 소각 스택을 쌓게 해주는 능력이 추가됩니다. 새로운 상의 능력은 태양 영혼이 추가되는데 균열을 사용하면 태양 영혼이 옆에 생겨서 같이 적들을 두들겨 패줍니다. 아홉 번째로는 새로운 경위가 여러가지 추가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태양 저격총으로 한 탄창에 5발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헌터의 궁극기 황금총을 사격한다라는 컨셉이며 에너지 무기 칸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무기는 여행자의 레이저 공격을 사용하는 추적소총으로 빛의 추락에서 보여준 terraforming 레이저를 사격하게 됩니다. 이것이 새롭게 추가되는 경위 무기죠. 그리고 복각되는 무기들로는 세 종류나 있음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로는 용의 숨결로 태양 로켓이며 데스티니 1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사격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로켓이 발사되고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이 사격 버튼을 놓으면 로켓이 폭발해 주변에 네이팜탄을 떨어뜨리며 주변의 적들을 소탕합니다. 두 번째 복각 무기는 크보스토브 경위 버전이며 흰색 무기 크보스토브를 경위 버전으로 개조한 무기입니다. 경위 버전 같은 경우 자신이 원하는 대로 변경하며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이며 자동소총의 연사, 파동소총의 사면발, 정찰소총의 단발 방식을 지원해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무기를 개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비슷한 무기를 찾으라면은 서러스 체제나 영점 보정을 들 수 있겠네요. 세 번째 복각 무기는 붉은 죽음이고 데스티니 가디언즈에 있는 진홍 핏자국의 선백경인 무기입니다. 자동 소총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파동 소총처럼 사면발을 사용하고 적을 처치하면 짧은 시간 동안 체력을 회복하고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로 복각할 때는 태양 속성으로 등장하고 시즌 패스를 통해서 바로 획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열 번째로 이야기할 주제 같은 경우 전설 무기도 경위 스타일로 독특한 것들이 추가됩니다. 예시로 보여준 것은 전기 특수 탄약 보조 무기로 이 무기는 소형 로켓탄도 비스무리한 것을 사격해 주변의 적을 추적해서 공격합니다. 발사 delay가 느리긴 하지만 한 방이 강력하고 주변의 적들을 손쉽게 처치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자동소총으로 적을 사격하면 일반적인 자동소총처럼 공격하지만 아군을 사격하면 치유 탄약이 나가서 아군을 회복시켜줍니다. 루미나의 전설 무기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루미나처럼 조건이 달린 것이 아닌 자동적으로 모드를 변경하기 때문에 융통성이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아군의 데미지를 버프해주지 않고 순수하게 체력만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여러가지 사용 방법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주제 같은 경우 최후의 형체 시즌은 지금까지의 시즌하고는 다른데 에피소드라는 커다란 테마를 가지게 됩니다. 이 한 에피소드당 3개의 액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액트당 6주간 진행이 됩니다. 보상 트랙 같은 경우 100레벨부터 시작해서 한 액트당 50씩 늘어 총합 200레벨까지 올라가며 유물 특성도 비슷하게 적용돼 처음은 20개의 유물 특성을 지급하고 매 액트마다 가로 한 줄씩 추가돼 총합 30개의 유물 특성 중 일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액트마다 새로운 무기, 새로운 활동, 새로운 스토리가 추가되며 총 18주가 끝나 다음 에피소드로 넘어가면 새로운 경이 무기와 경이 임무가 추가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경이 무기와 경이 임무가 따로 진행이 돼서 총 2개의 경이를 얻는 것인지 아니면은 연결돼서 1개의 경이를 얻는 것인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방식을 선택했을까요? 그건 바로 빛과 어둠 사가가 끝나면서 새롭게 진행하는 스토리텔링 방식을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스토리텔링 단점 같은 경우 중간에 한 시즌이나 확장팩을 빼먹으면 이해하기를 떠나 거부감이 들 정도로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에 힘들어지는 단점이 있지만, 이번 최후의 형체 에피소드 같은 경우 최후의 형체 이후 영향력을 보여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개의 에피소드를 빼먹어도 최후의 형체 스토리 라인만 이해하고 있다면 딱히 문제가 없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에피소드 같은 경우 메아리, 망령, 2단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메아리는 기갑단의 이야기를, 망령은 옛날 공격전 텅 빈 본거지의 보스인 경멸자 피쿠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2단 같은 경우 군체의 이야기를 다룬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스티니 트위터를 통해서 최후의 형체와 3개의 에피소드 이후에도 계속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직 더 이야기할 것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가 현재 밝혀진 내용입니다. 과연 최후의 형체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만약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더 등장하면 추후에 영상을 만들도록 하죠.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